안녕하세요. 제주대학교 홍보대사 선범라미 새학기가 되면서 기숙사 이용을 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으신데요.
주연라미입니다. 오늘 기숙사에 대한 궁금증을
다 풀어드리겠습니다.
먼저 일 호관부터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지하 일 층에는 한식, 중식, 일식 등 다양한 음식을 판매하는 푸드코트와 편의점이 있으며 출입문을 들어가기 전에 텀블러 세척기가 있습니다. 일 층 로비에는 카트와 마스터키를 빌릴 수 있는 관리사무소와 택배실이 있습니다. 입구 옆에는 세탁실이 있습니다. 세탁기와 건조기를 사용할 수 있으며 전자레인지도 있어 간편 조리가 가능합니다. 일 호관의 장점으로 엘리베이터가 두 대가 있어 쾌적하게 사용할 수 있으며 스터디룸이 있어 기숙사 내에서 편리하게 공부할 수 있습니다.
그럼 이제 방으로 들어가 보실까요?
먼저 현관에는 신발장이 있으며 옆에는 옷장이 있습니다. 맞은편에는 화장실과 샤워실이 분리되어 있어 수업 시간이 겹쳐도 편리하게 준비할 수 있습니다.
이쪽을 보시면 책상과 침대가 있습니다. 침대 밑에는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 베란다에는 옷을 건조할 수 있는 건조대와 냉장고가 있습니다. 냉장고 위에는 팬트리가 있어 물건을 수납할 수 있습니다. 일 호관의 장점으로는 푸드코트, 편의점, 스터디룸이 있다는 것입니다. 이 중 푸드코트와 편의점은 지하 일 층에 위치하고 있으며 스터디룸은 여자는 삼 층, 남자는 사 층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곳은 사호관입니다. 여기는 택배실, 위로 올라가면 로비가 있습니다. 같이 한번 들어가 보실까요? 이곳은 세탁실입니다. 각 층마다 세탁 공간이 있으며 세탁기와 건조기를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다음 장소는 스터디룸입니다. 남자동과 여자동 이 층에 있습니다.
이제 방으로 들어가 보실까요?
현관에 신발장이 있으며 냉장고가 있습니다. 옆에는 옷을 수납할 수 있는 옷장이 있고 맞은편에는 화장실과 샤워실이 같이 있습니다.
이곳에 책상과 침대가 있고 침대 아래에는 수납 공간이 있습니다. 지금 이곳에는 베란다가 없지만 사호관마다 베란다가 있는 곳도 있으니 학생생활관 홈페이지를 참고해주세요. 사호관의 장점으로는 남녀 구분되어 있는 체력 단련실, 그리고 이십사 시간 출입이 가능합니다.
사 호관과 일 호관 클린하우스로 가보실까요?
클린하우스에 도착했습니다.
클린하우스에 도착했습니다.
일반 쓰레기는 종량제 봉투를 사용해야 하며 페트병은 라벨을 제거하여 분리해야 합니다.
이곳은 오 호관입니다. 이쪽에는 클린하우스가 있고 저랑 같이 다른 곳도 둘러보실까요?
오 호관 이 층 로비에 관리실과 택배실이 있습니다. 기숙사에 출입 후 옆에 세탁실이 있습니다.
이곳은 간이 휴게실입니다. 전자레인지와 싱크대가 있으며 여기에는 책상과 의자가 있어 식사 가능한 공간입니다.
스터디룸은 삼 층, 사 층, 오 층에 있습니다.
이제 방으로 들어가 볼까요?
방에 들어가면 좌측에 신발장이 있으며 신발장 안에 냉장고가 있습니다. 옆에는 옷장이 있으며 맞은편에는 화장실과 샤워실이 있습니다.
책상과 침대가 있습니다. 침대 아래 수납 공간이 있고 침대 사이 거리가 있어 기숙사 중 가장 넓다고 느껴집니다.
이쪽은 재활용 쓰레기장입니다.
이쪽은 일반 쓰레기장입니다.
이곳으로 들어가시면 학생생활관 식당, 택배실, 관리사무실, 스터디룸이 있습니다. 오른쪽은 택배실입니다. 안쪽으로 들어가시면 스터디룸이 있습니다.
식당으로 가보겠습니다. 식당으로 가는 길은 스터디룸 옆과 남자동 지하 일 층으로 갈 수 있습니다. 여기서 천 원의 아침밥을 이용할 수 있으며 간편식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이 층에 세탁기와 건조기가 있으며
전자레인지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곳에는 학생들이 편히 쉴 수 있는 휴게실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그럼 이제 방으로 가보실까요? 현관에는 신발장이 있고 그 옆으로는 옷장이 있습니다.
화장실에는 샤워실이 같이 있습니다.
여기는 육 호관 일 인실 기숙사입니다. 책장과 책상 그리고 침대가 있습니다. 침대 밑에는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 일 호관과 마찬가지로 모든 호실에 베란다가 있습니다. 다음은 육 호관 이 인실 기숙사입니다. 함께 보러 가실까요? 마찬가지로 현관에는 신발장이 있고 그 옆으로는 옷장이 있습니다.
이 인실에는 화장실과 샤워실이 분리되어 있습니다.
육 호관 이 인실입니다. 책상과 침대가 있으며 침대 밑에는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 베란다에는 빨래 건조대와 미니 냉장고가 있습니다.
지금까지 제주대학교 기숙사를 둘러보았는데요.
학우 여러분들께 많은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제주대학교 홍보대사 선범람이
지웰람이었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다음에 또 만나요.